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말을 한 삼십 초만 하겠습니다. 그, 저기 지금 부를 곡이 오늘 밤 창에 뜬 달인데 그 처음부터 끝까지 싱코페이션이 있죠. 그러니까 이게 항상 한번 발동이 걸리면 계속 노래가 빨라지더라고요. 이, 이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 뭐 성악가들 부르는 거 보면 정말 빠르더라고요. 칠십으로 게 상당히 늦은 곡이죠, 이 곡이. 그래서 에, 그, 그래서 에, 저 이해선 시인님께서 이 시를 좀 일부만 낭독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? 그리고 제가 듣고 노래를
아니, 좋아.
그렇지 않으면 저도 발동이 걸려갖고 막 빨라질 것 같아요.
역시 프로다. 아니, 갑자기
이, 이 느낌을 좀 제가 기를 받아가지고.
마이크도 좀
마이크.
갑자기 이래 애를 먹이시네요. 갑자기 애를 먹이시네요. 제가 이 시를 쓴 거는 굉장히 현실감을 가지고 썼는데요. 어느 날 그 하루 일을 다 마치고 소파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우리 그 베란다에 뜬 달을 보고 제 생각을 한 거예요.
음.
그 우리 남편이랑 연애할 때는 이래 그 어깨만 짚어도 뭐 굉장히 행복하잖아요. 행복하고 그랬는데 지금 한 사십 년을 살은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런, 어, 옛날에가 아름다웠던 그런 기억이 살아날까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게 오늘 밤 창에, 에, 비추인 달, 달은
네, 그랬어요.
왜 그리도 푸근한지 그 제 마음을 흔드는 거예요. 그 창에 든 달이 너무 푸근해가지고 그 달을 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어, 그리움만 남길까. 오늘 밤 창에 뜬 달이 왜 그리도 푸근해서, 어, 옛날 추억을 생각하게 할까, 이런 글이에요. 그리고 또 아쉬움만 남길까. 옛날이 되돌아올 수 없으니까 이제 아쉬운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이대로 이야기하려고 하면은 꼭 지금 우리가 불행하게 사는 사람으로 여길까 봐 한 번도 설명을 한 적이 없는데 오늘 기회를 주셔가지고 다 동감하실 거예요. 우리가 한 사오십 년 이래 살고 나면 굉장히 그 정으로 살잖아요. 제가 사랑이 뭐길래하는 그 시에 그 지나고 보니까 사랑이라는 것이 그 여러 가지 단련 속에서 생긴 미운정 고운정 속에서 생긴 정이었더라. 사랑이 정이었더라. 이렇게 시비를 만든 게 있는데, 음, 이것도 오늘 정말 기회를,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
그 우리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그 예수전도단이 아직도 있더라고요. 에이달 되면은 이제 거기 가서 둘이 손깍지 끼고 정말 복음성가를 부르면서 행복해 했는데 오늘 달이 밝다고 해서 그 손깍지 끼고 사랑한다고 노래 부르자면 부르겠어요, 어때요? <laughs> 그런 아쉬움을 노래한 건데 오늘 정말 너무 너무나 귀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
빨리 부르면 안 되는 거죠? 빨, 빨라지면 안 되는 거죠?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.
음.